안녕하세요. 스윙마스터 김상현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 영상 주제는요, 어프로치입니다. 어프로치를 제가 왜 소개를 하냐면요, 그린 주변에 샷이 오늘 너무나 잘 되고 베스트 스코어를 치는 날, 아니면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샷이 너무 좀 와이파이인데 어프로치라도 좀 스코어 메이킹을 좀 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어프로치가 사실은 되게 중요합니다. 어프로치 포인트가 중요한데 유튜브 방송 이런 방송 촬영할 때 어프로치 레슨들을 잘 안 해요, 프로들이. 왜냐면요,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요, 웨지는. <laughs> 솔직한 제가 심정을 토론했지만 다 떠나서 저 조회수 안 나와도 되니까 꼭 하고 싶었어요. 그 이유는 어프로치가 차지하는 비율이 퍼터가 25%, 웨지가 25%, 50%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럼 나머지가 50%는 드라이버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럴 정도로 웨지가 차지하는 비율이 너무 커요. 근데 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부분은 뭐냐면요, 30, 40, 50 너무 이렇게 근거리가 아니라 조금 이제 중거리, 그러니까는 이제 원거리 이제 풀스윙을 하지 않는 중간거리가 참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요. 그 부분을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저는 54도 웨지를 들고 있는데, 54도면은 우리 여성분들은 샌드하고 피칭 중간 클럽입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은 한 52도, 54도 비슷비슷해요. 그러니까 샌드하고 피칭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얘를 40m, 50m를 친다라고 했을 때 좀 표현을 할게요. 공 위치는 가운데에서 살짝 왼쪽도 괜찮습니다. 얘를 대부분이 미스하시는 게 웨지라고 하게 되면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다 두려고 해요. 물론 짧은 근거리에서는 오른쪽 엄지발가락 둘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중간거리, 원거리를 칠 적에는 볼 위치를 가운데에서 공 하나 왼쪽도 무관하니 일단은 오른쪽에서 가운데서 오른쪽으로 가지 마세요. 그 대신 포인트는 체중을 왼쪽 허벅지에다가 많이 더 두십시오. 그러면 약간 왼발이 6, 오른발이 4가 될 거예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백스윙을 들 때 체중을 오른발으로 넘기지 마세요. 왼쪽에다가 들고 계시면요, 왼발이 7, 오른발이 3 정도 되실 거예요. 이게 중요한 백스윙 포인트예요. 그리고 백스윙을 들었을 때 40m, 50m를 백스윙을 몸통을 돌려야 되는지 손만 올려야 되는지 되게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30m에서 50m 안쪽은 체중을 왼쪽에 두고 몸을 많이 돌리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오히려 엉뚱한 궤도로 클럽이 들어옵니다. 짧은 채는. 그러니 약간 느낌의 out-in 느낌도 무관하니 약간 손으로만 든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약간 내 가슴 정도 높이 정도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백스윙이 양손이. 체중은 왼발에다가 조금 더 두고 공 위치는 가운데서 약간 왼쪽. 그리고 백스윙은 가슴 정도 높이. 여기까지가 백스윙이고요. 다운스윙 할 때 백스윙을 많이 들었다가 이렇게 슬쩍 치려고 하지 마세요. 왜 이게 슬쩍 치느냐면은 백스윙을 많이 들고 팔로스루를 짧게 해서 거리감을 맞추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연습량이 많거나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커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공식을 드릴게요. 40에서 50 사이를 A라는 클럽을 잡고 내가 52도에서 56도 클럽을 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백스윙은 가슴 정도 높이 들고 손으로 팔로스루는 오른발이 떨어져도 되니 타겟 방향 쪽으로 도십시오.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제 여기 제가 스크린에서 60m 갔는데 아마 필드에서는 이 정도가 50 정도 가는 거리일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중은 왼발에 6, 오른발에 4. 공은 가운데에서 공 하나 왼쪽. 백스윙 할 때 몸을 과도하게 돌리지 않고 손의 느낌이 좀 많게 가슴 정도 높이로만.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손으로 풀어치는 느낌이 아니라 손과 내 배꼽 라인, 명치 라인이 타겟 방향 쪽으로 같이 전환. 요렇게 되면은 항상 일정한 거리, 내가 제일 많이 필드에서 남는 거리가 케어가 되실 것 같아요. 요 부분, 제가 오늘 언급했던 요 몇 가지 공식들만 연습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연습을 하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비율이 백스윙, 팔로스루, 포워드 부분이 백과 포워드가 1대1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때 메인은 백스윙은 너무 몸을 과도하게 쓰지 말고 손으로 들고 손팔로 들고 다운스윙 할 때 몸을 돌린다 생각을 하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클럽이 조금 out-in으로 들어와도 괜찮아요. 웨지는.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클럽이 잘 빠져나가서 일정한 거리와 일정한 방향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 좋은 어프로치 하셔서 스코어 good shot 한번 하십시오. 오늘 레슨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스윙마스터 김상현프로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